저쪽에 캐노피가 하나 넘어와 있네요. 이쪽에도 좀 전에 한 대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착륙하신 분도 있고, 예. 저는 이제 간월재 올라갑니다. 여기 기온이 35도, 오는 동안에 37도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. 겁나 덥습니다. 이제부터 한 2시간 걸어야 됩니다. 시원할 때는 1시간 40분 정도 이렇게 걸으면 되는데요. 오늘은 기온이 35도 이상 되기 때문에 저 위에 캐노피 두 대가 있네요. 아이고야, 길이 거시기하네. 식별이 안 될 만큼 풀이 자랐어요. 이제 한 15분 정도 걸으면 이륙장 도착합니다. 어제는 통영 욕지도하고 통영 미륵산 이렇게 걸었는데요. 정말 덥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늘은 상대적으로 쾌적합니다. 여기서 좀 쉬고 가야 되겠어요. 좀 전에 안 보였는데 지금 한 대가 날라왔네요. 예. 간월재 이륙장입니다. 착륙장에서 출발할 때 넘어온 기차들이 있었고, 여기 차는 지금 여기 차는 끝물로 넘어온 것 같네요. 지금 4시가 넘었거든요. 서둘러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. 2시 넘어서 와가지고 한 2시간 좀 더 걸었네요. 그래서 이륙장에는 4시 좀 넘어서 올라와서 천천히 이륙 준비해서 지금 현재 시간은 한 5시 정도 됐어요. 오늘은 집에서 늦게 출발했고, 네, 지금 현재 바람 세기가 예보다 좀 약한 것 같아요. 올라올 때는 바람이 충분히 좋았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서 약해진 것 같습니다. 자, 나갑니다.
이야, 이야, 이륙이 너무 늦었나요? 되는데. 이야, 너무 늦었나 봅니다. 이륙이 너무 늦었나 봐요.
이륙이 너무 늦었나 보네요. 숨도 못 쉬고 내려가겠네요. 꽝이에요. 꽝. 시간이 너무 늦었나 봅니다.
<laughs> 야, 이거 절로 안 가지네. 절로 안 가질 것 같아요. 가질라나? 밑에 내려야 되겠습니다. 좀 높은데?